리틀엔젤 한국어. 아빠, 제가 문 열래요.
먼저 누가 왔는지 확인해야지. 누가 왔을까? 누구세요?
엄마예요.
엄마였어. 엄마가 왔어. 암호를 대세요.
여기요. 똑똑 문 열어주세요. 똑똑 문 열어주세요. 똑똑 문 열어주세요. 엄마다. 엄마, 왔어요? 그래, 우리 아가. 모르는 사람에겐 문을 열어주면 안 돼. 안 돼요. 엄마, 누가 왔나 봐요. 누가 왔을까? 누구세요?
아빠란다.
아빠예요. 아빠였어요. 암호를 대세요.
알았어. 똑똑 문 열어주세요. 똑똑 문 열어주세요. 똑똑 문 열어주세요.
아빠다.
잘했어?
우와!
누가 왔을 땐 엄마 아빠한테 꼭 말하렴.
누가 왔어요, 아빠? 누가 왔을까? 누구세요?
할아버지란다.
할아버지다. 할아버지예요. 암호를 대세요.
그러마. 똑똑 문 열어주세요. 똑똑 문 열어주세요. 똑똑 문 열어주세요.
할아버지.
잘 있었니? 문은 함부로 열어주면 안 된단다.
네.
착하구나.
누가 왔을까? 누구세요? 할머니란다. 할머니다. 할머니예요. 암호를 대세요. 그럴게. 똑똑 문 열어주세요. 똑똑 문 열어주세요. 똑똑 문 열어주세요. 할머니. 문 열 땐 확인부터 하렴. 네.
밖에 누가 왔나 봐. 누가 왔을까? 누구세요?
피자 배달이요.
엄마, 아빠, 어떻게 하죠? 암호를 대세요.
어, 모르는데요.
아빠, 문을 열어주면 안 돼요.
아, <laughs> 피자 배달이 온 거야.
정말 잘했어. 모르는 사람이 왔을 땐 꼭 말하렴. 네.
얘들아, 이제 누가 왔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겠지?
네, 이제 피자 먹어요.
아기돼지 삼남매가 살고 있었어요. 삼남매는 튼튼한 집을 짓기로 했어요.
아기 돼지 삼남매가 사이좋게 살고 있네. 아기 돼지 삼남매가 사이좋게 집을 짓네. 짚으로 된 집을 만들자. 나무만큼 튼튼할 거야. 어떻게 사나운 늑대다.
내가 집을 날려버리겠어. 어흥!
사이좋은 아기 돼지 삼남매가 도망간다.
우리 더 튼튼한 집이 필요해.
아기 돼지 삼남매가 사이좋게 같이 노네. 아기 돼지 삼남매가 온종일 즐겁게 노네.
나무로 된 집을 짓자. 튼튼하고 제일 멋질걸. 어떡해. 사나운 늑대다.
내가 집을 날려버리겠어. 어흥!
사이좋은 아기 돼지 삼남매가 도망간다. 더 튼튼해야 돼. 맞아. 아기 돼지 삼남매가 힘을 합쳐 집을 짓네. 아기 돼지 삼남매가 꿀꿀하고 운다. 꿀꿀 꿀꿀꿀. 벽돌로 된 집을 만들자. 이번 집은 안 날아갈 거야. 어떡해, 사나운 늑대다.
내가 집을 전부... 어라? 집이 안 날아가잖아.
해냈어! 아기 돼지 삼남매가 나쁜 늑대를 이겼다. 우리가 이겼어. 꿀꿀.
신난다!
아기 돼지 삼남매가 사이좋게 놀고 있네. 아기 돼지 삼남매는 매일매일이 즐겁네. 튼튼하게 집을 지으면 늑대가 와도 하나도 안 무서워. 아기 돼지 삼남매와 늑대는 친구가 됐네. 꿀꿀꿀. 우리는 바다의 해적, 우리랑 같이 놀아요. 깊고 푸른 바다에서 해적은 무엇을 볼까? 우와, 해적 옷을 찾았네. 베이비존, 이것 봐. 물풍선을 찾았어. 해적이 바다로 가네. 바다엔 뭐가 있을까? 배를 타고 가봤더니 큰 물폭탄이 있었네.
안녕? 우리도 해적옷 있는데 끼워주면 안 돼?
그래, 얼른 올라와.
와!
해적이 바다로 가네. 바다엔 뭐가 있을까? 배를 타고 가봤더니 해적 친구가 있었네. 안녕, 우리도 끼워줘.
우리 물풍선 엄청 많아.
좋아. 해적이 바다로 가네. 바다엔 뭐가 있을까? 배를 타고 가봤더니 큰 물폭탄이 있었네. 음. 얘들아, 엄마가 도와줄까? 우와! 해적이 바다로 가네. 바다엔 뭐가 있을까? 배를 타고 가봤더니 해적과 있네. 빙고야, 우리랑 같이 놀자. 어떡해요, 선장님. 바다에 커다란 괴물이 나타났어요. 모두 물리쳐라. 해적이 바다로 가네. 바다엔 뭐가 있을까? 배를 타고 가봤더니 무서운 괴물이 있네.
하하하하하. 안녕 얘들아. 선장님, 타도 돼요?
물론이죠. 아빠 해적.
해적이 바다로 가네. 바다엔 뭐가 있을까? 배를 타고 가봤더니 보물섬에 도착했네.
꼬마 해적님들, 이 섬에 보물상자가 숨겨져 있는 것 같아요.
오, 와!
선장님, 이것 좀 보세요. 보물상자예요. 뭐지?
와, 맛있는 음식이 들어있네. 고마워요.
엄마, 고마워요.
맛있다.
뜨겁다? 뜨거울까? 차가울까? 차갑다, 차갑다, 차가울까? 뜨거울까? 태양이 뜨거워 바닷가에서는, 태양이 뜨거워 바닷가에서는, 물속은 차가워 물놀이를 하자. 물속은 차가워 물놀이를 하자. 모래가 뜨거워 발바닥이 아파. 모래가 뜨거워 발바닥이 아파. 아이스크림은 차갑고 시원해. 아이스크림은 차갑고 시원해. 뜨겁다, 뜨겁다, 뜨거울까? 차가울까? 차갑다, 차갑다, 차가울까? 뜨거울까?
의자가 뜨겁지 햇볕에 있으면. 의자가 뜨겁지 햇볕에 있으면. 얼음은 차가워 이가 시릴 거야. 얼음은 차가워 이가 시릴 거야.
뜨겁다, 뜨겁다. 뜨거울까? 차가울까? 햇님은 뜨겁고 아이스크림은 차갑지? 잘했어. 차가운 것, 뜨거운 것 모두 느껴봐.